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열전달의 방법 중 하나인 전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도는 영어로 conduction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전도가 뭐냐? 라고 하시는데 바로 물체에서 바로 입자들의 상호작용에 의해 에너지 전달이 이루어지는 형태가 전도라고 합니다. 자, 뭐라고? 물체에서 입자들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바로 에너지가 전달되는 형태를 전도라고 하는 거야. 자, 근데 이 전도가 이 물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바로 고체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액체와 기체가 있습니다. 자, 고체에서의 전도는 바로 어떻게 발생하냐면은 고체는 이 분자 배열이 아주 규칙적으로 되어 있잖아. 그래서 격자에서 분자 진동, 그 다음에는 또 자유전자 에너지 이송합, 에너지 이송 합에 의해서 전도가 발생합니다. 고체에서는. 그럼 액체랑 기체에서는 바로 뭐에 의해서 분자의 불규칙적인 운동에 의해서, 이 분자의 불규칙적인 운동에 의한 바로 충돌, 확산에 의해서 전도가 일어나는 형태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지? 네, 이게 바로 고체에서는 바로 이러한 것들에 의해서 전도가 발생하고요. 액체랑 기체에서는 분자의 불규칙적인 운동에 의해서 뭐 충돌과 확산이 발생하면서 뭐 전도가 일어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전도에서 또 전도가 얼마나 잘 일어나는지 나타내는 척도를 바로 열전도도라고 합니다. 열전도도. 그럼 열전도도가 뭐냐라고 하는데 바로 어떤 물질이 열을 얼마나 잘 전도하는가 척도를 바로 열전도도라고 그래. 척도. 와, 판타블렛이 성능이 좋으니까 글씨를 완전히 내가 못 쓰게 됐네. 자, 열전도도를 뭐 문자로 K다라고 표현한대요. 이 K의 단위는 필기나 와트 per 미터 곱하기 도씨 또는 와트 per 미터 곱하기 켈빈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열전도도의 단위라고 하는 거지. 무조건 이거 꼭 외워놔라. 아니, 알아둬라. 중요하다. 문제 풀 때 이걸로 쓴다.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전도의 다음 단계인 푸리에 열전도 법칙에 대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푸리에 열전도 법칙. 바로 이거 공식이 있어. 바로 뭐냐면은 dot Q conduction. 이게 바로 뭐냐면은 전도에 의한 열 전달률이라고 합니다. 전도에 의한 열전달률. 자, 이 전도에 의한 열전달률 공식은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K A 그 다음에는 D large T dx다 라고 잡을 수가 있다고. 자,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마이너스 K는 열전도도 곱하기 A는 다른 말로 뭐예요? 단면적. dt dx는 다른 말로 뭐야? 온도 구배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열전도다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뭐야? 단위가 와트 per 미터 곱하기 쿨롱이다라 잡을 수가 있겠고요. 단면적은 미터 제곱, 온도 구배는 다른 말로 뭐야? 도시 per 미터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이렇게 곱해버리면 되는겨. 자, 그럼 어떻게 한다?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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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시켜가지고 와트가 뾰로롱 하고 나올 수가 있겠지. 어? 그럼 전도에 의한 열전달률은 와트다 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뭔 뜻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엔 또 궁금한 점. 여기서 이 마이너스가 그 왜 나오는지 애들이 이걸 많이 좀 헷갈려 한단 말이야. 이 마이너스 표시는 양의 X방향으로의 열전달이 바로 플러스 값을 갖기 위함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온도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열이 전도가 되잖아요. 즉 무슨 말이냐면은 말 그대로 이거야. 즉 쉽게 말하면 이거지. 이렇게 벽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상 열이 전도되는 어떤 물질이죠.
자, 이 녀석의 그 두께를 내가 large L이라고 잡았었을 때 바로 여기 지점이 T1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 지점이 T2다라고 한다라면은 그럼 열은 어디로 이동합니까? 라고 하시는데 바로 내가 이 T1이 T2보다 크다라고 할 경우에는 열의 이동 방향은 무조건 T1에서 T2로 향하는 방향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T1에서 T2로 간다고. 맞잖아. T1이 고온이고 T2가 저온이기 때문에. 자, 그럼 온도 구배를 한번 볼까? 자, 온도 구배, 즉 D large T dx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기울기잖아요. 기울기. 기울기. 바로 X 증가량 얼마죠? L이지. L. 그럼 Y 증가량 얼마죠? 바로 T2 빼기 T1이 돼야 되겠지. 즉 T2 빼기 T1이 돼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로 묶어내볼까? 마이너스 L분의 바로 T1 마이너스 T2다라고 잡을 수가 있거든? 자, 근데 여기서 T2 마이너스 T1 비교했었을 때 이 T2 마이너스 T1이 다른 말로 뭐예요? 얘가 음수라는 거잖아. 음수. 이거 이해됐지? 이 기울기가 음수이기 때문에 바로 양으로 맞춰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붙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좀 더 응용을 해보자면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어. 자, 봐라. Q 전도에 의한 열전달률은 마이너스 KA, 다른 말로 D large T dx다 라고 잡을 수가 있는데요. 얘는 마이너스 KA가 돼야 될 것이고, 그럼 D large T dx에다가 얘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L분의 T1 빼기 T2를 하게 된다라면은 KA 곱하기 L분의 T1 마이너스 T2가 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자, 그랬었을 때 이 값은 바로 뭐가 되죠? 양수가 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내가 다음과 같이 나타낸 식에서는 T1과 T2를 비교했었을 때 T1이 더 크구나라는 것 정도만 일단 알아둬. 무슨 뜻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 슬라이드에서 꼭 알아두면 좋은 점이, 나 필기를 좀 해줄게. 자, Q conduct, 전도에 의한 열전달률은 마이너스 KA, 그럼 D large T dx다라고 쓰게 될 것이고요. 그럼 두께 L인 평판을 통한 열전달률은 바로 Q conduct라고 하는데 바로 KA 그럼 T1 빼기 T2를 L로 나누는 거라고 보면 된다 이거야. 이거 좀 너무 성능이 참 좋네. 두께 L인 평판을 통한 열전달률은 Q conduct라고 하는 녀석은 conduction KA 그 다음에는 L분의 T1 빼기 T2라고 잡을 수가 있는데요. T1이 T2보다 크다. 이렇게 일단 알아놓으면 된다고. 여러분들 여식은 다음에 뭐 미분 방정식 풀 때 많이 쓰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요 녀석도 간략, 이 녀석을 간략화한 게 요 녀석이니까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별표 5개랑 별표 3개. 별표 5개가 훨씬 중요해. 알아둬. 자, 다음은 열전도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열전도도. 자, 열전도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열전도도는 뭐 단위가 뭐 어떻다 뭐 이걸 설명하는 게 아니야. 자, 물질의 열전도도를 한번 볼까? 물질의 열전도도는 고체, 액체, 기체 중에서도 고체가 가장 큽니다. 그 다음에는 액체, 그러니까 기체가 가장 작아. 이걸 알아두라고. 자, 그럼 왜, 자, 여기서 저는 액체, 기체는 뭐 모르겠고 고체에 대해서만 한번 초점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바로 열전도가 발생하게 돼요. 자, 첫 번째는 주기적 고정 배열된 분자들의 진동에 의해서 바로 열전도가 발생합니다. 분자들의 진동에 의한 격자 진동파에 의해서. 그 다음에는 고체 내 자유전자 유동으로 에너지 이동이 발생하죠. 즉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효과에 의해서 바로 고체 열전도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여담으로 또 하나 설명드리자면은 이것도 하나 알아놔. 자, 다이아몬드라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자, 다이아몬드가 왜 순수 구리보다 열 전도도가 높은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자, 다이아몬드는 쉽게 말하면 배열이 아주 잘된 결정체거든. 배열이 아주 잘된 결정체이므로 상온에서 알려진 놈들 중에서 가장 큰 열전도도를 가집니다. 뭔 말이냐면 이런 거야. 자, 다이아몬드는 배열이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이 다이아몬드를 이루고 있는 바로 이 고정 배열된 분자들이 이게 흔들리게 되면서 이 거리가 좀 가깝잖아요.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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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뭐 충돌한단 말이야. 이 충돌이 따다다다다다닥 하면서 뭐 도미노처럼 쭉 하고 그 충돌이 되기 때문에 아주 열전도가 좋게 일어나요. 주기적으로 고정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뭐 도미노 마냥 그래. 이렇게 뭐 충돌하잖아. 자, 근데 액체랑 기체 같은 경우에는 이 분자랑 분자 사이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액체랑 기체에서의 전도는 이 분자가 이동하면서 멀리 이동하면서 땅 붙이고 또 땅 부딪히고 먼 거리를 통해서 땅 하고 부딪히기 때문에 그렇게 전도가 활발하게 일어나진 않아요. 뭐 그 정도만 하나 알아도 무슨 뜻인지 알겠지? 자, 이번 시간에는 뭐 열전도, 즉 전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